참 예수님, 소개받은 청소년교육국 국장으로 일하고 있는 홍석진 세례자 요한입니다. 교구청에 있다 보니까 많은 신자분들과 함께 미사를 봉헌할 기회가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많이 떨리는데요. 그래도 오늘 준비해온 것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강론을 처음 부탁받고 준비를 시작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느 정도 그래도 단 한 발이라도 진전이 있겠지 생각했습니다. 그래도 한 달이라는 시간이 지났는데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실시간으로 바라본 현실은 사라지지도 않는데 기록되어 있는데, 그러면 법치국가라 말하는 우리나라에서 그래도 이성적으로 또 상식적으로 법적으로 무엇인가는 이루어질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상황을 보면 그렇지 않음이 너무 한탄스럽고 울화가 치미는 것도 사실입니다. 국헌문란을 일으킨 장본인이 있습니다. 부정선거라는 망령에 사로잡혀 온갖 주술을 동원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아직도 버젓하게 그리고 뻔뻔하게 관저를 요새화하여 버티고 있습니다. 중범죄를 저지르고도 자신을 지지하는 일부 과격 세력을 선동하며 경호처라는 조직을 마치 자신의 사병처럼 이용하여 자신은 그 뒤에 숨어 자신의 안위만을 생각하는 비겁하고 뻔뻔한 후한무치한 사람입니다. 우리는 이 사람을 누구라고 부르지요?
용산 이무기.
네. 그렇게도 부르고요. 윤석열이라 부릅니다. 감사합니다. 한 달이 더 지났습니다. 윤석열이 일으킨 내란을 잘 막아내고 깨어있는 시민들의 목소리로 우리는 탄핵을 이루었습니다. 그런데 거기까지입니다. 더 앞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발목을 단단히 붙잡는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무엇이 우리를 이토록 올가매며 잡고 끌고 있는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성경에서 예수님께서는 당시 기득권을 쥐고 자신들의 이익을 위하여 하느님을 이용하는 바리사이파 율법학자들 그리고 원로들을 향하여 일침을 날리시는 장면, 우리는 자주 듣는 장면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소중하게 생각하며 지키고자 하는 전통과 신앙이라는 가면을 씌우고 실제로는 자신들의 권력을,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전통과 신앙을 더럽히는 이들입니다. 우리는 이런 사람들을 지금 현실에서도 많이 만납니다. 자신들의 안위를, 자신들의 기득권을 지키고자 악을 쓰고 달려드는 무리. 성경에 등장하는 율법학자들과 원로들의 모습과 너무 닮은 모습입니다. 그들이 생각하는 것이 과연 국가와 국민인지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국가라는, 국민이라는 가면을 씌우고 자신들의 자리를, 권력을 지키기 위해 논리적이지도 이성적이지도 또 합법적이지도 않은 행동과 말을 하는 그들의 모습을 보면 우리나라 아직 멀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사람들이 국회의원이라는 자리에 또 정부의 중요한 각료의 자리에 한 자리씩 차지하고 있다는 것을 보면 우리나라 아직 멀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국민의힘 김민전 의원은 민의의 전당인 국회에 반공청년단이라 자신들을 지칭하는 이들의 자리를 마련해 줍니다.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젊은이들이 있다며 격양된 모습으로 등장합니다. 그 젊은이들은 백골단을 운운합니다. 과거의 망령, 악이 다시 등장합니다. 국가가 독점한 폭력을 그대로 시민들에게 향하게 했던 그 모습, 아직 그 아픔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들이 있음에도 그들은 서슴없이 자신들이 그 모습으로 내란 수괴인 윤석열을 지키겠다고 호언장담합니다. 마치 그들의 시간은 거꾸로 흐르는 것 같습니다.
이것이 문제가 되니 이제 김민전 의원은 회견을 철회한다 합니다. 이미 일어난 일을 철회한다고 없어지지 않는 것을 없던 것으로 하겠다 말합니다. 철회는 새만금의 수변도시를 만들겠다는 계획이나 사용하는 말입니다. 무엇인가 계획하고 추진하던 일을 하지 않겠다고 말하는 것이 철회이지요. 그래서 새만금 사업에나 어울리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런 말을, 악을 퍼뜨리고 그냥 없었던 일로 하겠다는 모습, 더 이상 이성도 도덕도 양심도 찾아보기 힘든 모습입니다. 당장 눈앞에 자신의 이익만을 찾고 생각하는 파렴치한 모습일 뿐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윤석열 체포를 막겠다고 관저로 달려간 이들이 있습니다. 마치 내란 우두머리를 지키겠다는 일념으로 똘똘 뭉친 이들인 듯합니다. 다소 시간이 걸림에도 그들의 이름을 거론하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강대식, 대구 동구군 위군 을, 강명구, 경북 구미시 을, 강민국, 경남 진주시 을, 강선영, 비례, 강승규, 충남 홍성군 예산군, 구자근, 경북 구미시 갑, 권영진, 대구 달서구 병, 김기현, 울산 남구 을, 김석기, 경북 경주시, 김선교, 경기 여주시 양평군, 김승수, 대구 북구 을, 김위상, 비례, 김은혜, 경기 성남시 분당구 을, 김장겸, 비례, 김정재, 경북 포항시 북구, 김종양, 경남 창원시 의창구, 나경원, 서울 동작구 을, 박대출, 경남 진주시 갑, 박성민, 울산 중구, 박성훈, 부산 북구 을, 박준태, 비례, 박충권, 비례, 서일준, 경남 거제시, 서천호, 경남 사천시 남해군 하동군, 송언석 경북 김천시, 엄태영 충북 제천시 단양군, 유상범 강원 홍천군, 횡성군, 영월군, 평창군, 윤상현 인천 동구 미추홀구 을, 이달희 비례, 이만희 경북 영천시 청도군, 이상휘 경북 포항시 남구 울릉군, 이인선 대구 수성구 을, 이종욱 경남 창원시 진해구, 이철규 강원 동해시 태백시 삼척시 정선군, 임이자 경북 상주시 문경시, 임종득 경북 영주시 영양군 봉화군, 장동혁 충남 보령시 서천군, 정동만 부산 기장군, 정점식 경남 통영시 고성군, 조배숙 비례, 조은희 서울 서초구 갑, 조지연 경북 경산시, 최수진 비례, 최은석 대구 동구군, 대구 동구 군위군 갑. 우리가 잘하는 게 기억하는 것입니다. 기억해야 할 이름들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저는 법을 잘 모르지만 이들이 만약 또다시 이런 모습으로 체포를 방해한다면 모두 현행범으로 체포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법을 잘 아시는 분들이 하시는 말씀입니다. 저는 꼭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나와서 꼭 체포되는 그 장면을 저의 눈으로 보고 싶습니다. 오늘 최상목 권한대행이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를 예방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체포영장 집행과 관련돼서 어떠한 일이 있어도 시민이 다치거나 그 다음에 물리적 충돌로 인한 불상사는 일어나서는 절대 안 된다라는 취지의 말. 관계기관에 여러 차례 부탁을, 당부를 했다는 말. 이런 내용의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묻습니다. 지금 최상목 대행이 자신의 일을 하지 않기에 물리적 충돌의 위험에 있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아닙니까?
또 물리적 충돌이 예상된다고 해서 범죄자를 그냥 두는 것이 과연 법치국가인 대한민국의 대통령 권한 대행이 할 수 있는 말인지 저는 의심스럽습니다. 헌법을 수호하는 것이 고위공직자들의 첫 임무라면 최상목 대행은 먼저 자신이 해야 하는 일이 무엇인지 숙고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국민의 생명과 행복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 좋은 정부의 유일한 목적이다 라고 토머스 제퍼슨의 말을 인용하기 앞서 생각을 좀 하고 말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국민의 생명과 행복을 완전히 박살낸 주범이 누구인지 먼저 물어야 합니다. 불안정성을 다시 안정적으로 만들기 위해 최우선적으로 해야 하는 일이 무엇인지 스스로 묻기를 청합니다. 지금 최상목 대행이 해야 하는 일은 대통령 놀이가 아닌 스스로 인용한 것과 같이 국민의 생명과 행복을 소중히 여기는 좋은 정부가 해야 하는 유일한 목적, 곧 내란 수괴를 구속하고 관련자들 수사를 빠르게 진행할 수 있도록 협조하는 것, 바로 이것임을 잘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윤석열 체포를 준비하는 관계 기관에 전하고 싶은 말도 있습니다. 저는 기억합니다. 쌍용 자동차 노동자들을 진압하던 경찰들의 모습을 기억합니다. 지붕 위에서 노동자들을 향해서 곤봉을 휘두르고 강력한 무력을 행사하던 그 모습을 저는 기억합니다. 또 용산 참사, 용산 재개발을 두고 이루어진 시위 진압에서 행했던 경찰의 모습을 기억합니다. 크레인과 컨테이너를 이용하고 물대포를 마구 살포하던 그 모습을 아직 생생하게 기억합니다. 마지막으로 고 백남기 농민의 목숨을 앗아간 시위 진압 모습 역시 생생하게 기억합니다.
그들에게는 그렇게 무섭고 서슬퍼런 칼과 같았던 공권력이 왜 윤석열 앞에서는 이렇게 힘없어 보이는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들에게는 그렇게 해도 되는 것이었고 지금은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지 묻고 싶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서슬퍼런 칼과 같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그렇지 않은 모습, 선택적인 모습, 이번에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시기를 강력하게 촉구해 봅니다. 이런 답답하고 막막한 상황임에도 저는 희망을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반헌법적이고 불법적인 계엄을 잘 막아낸 우리가 있기에, 또 추운 겨울 그 차디찬 길가에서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외치는 많은 이들이 또 이렇게 한 자리에 모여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계시기에 저는 다시 한번 희망을 이야기합니다. 박노해 시인이 말한 것과 같이 사람만이 희망이다. 그러기에 다시 희망을 이야기합니다. 대한민국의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옵니다. 국민이 포기하지 않고 바른 길을 외치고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기도한다면 우리에게는 분명 희망이 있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함께 끝까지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함께이기에 외롭지 않고 함께이기에 이길 수 있는 우리 모든 마음을 담아 오늘 미사를 봉헌하며 우리나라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청해 봅니다. 아멘.